안녕하세요. 준주거지역이란 일반 주거지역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알아보겠습니다. 저는 부동산 골드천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도시지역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도시지역은 법률에 의한 용도지역 중에 하나입니다. 도시지역은 다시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. 주거지역, 상업지역, 공업지역, 녹지지역으로 나뉩니다. 주거지역은 다시 전용주거지역, 일반주거지역, 준주거지역으로 나누는데요. 전용주거지역은 다시 일 종, 이 종으로 나누고요. 일반주거지역은 일, 이, 삼 종으로 나뉩니다. 준주거지역이 있고요. 전용주거지역 먼저 알아볼 텐데요. 전용주거지역이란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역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. 일 종과 이 종으로 나누고요. 단독주택 중심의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역이고요. 이 종은 공동주택 중심의 필요한 지역입니다. 다음은 일반 주거지역인데요. 일, 이, 삼 종으로 나뉘고요. 편리한 주거환경을 조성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역이고요. 일 종은 저층주택 중심이고요. 이 종은 중층주택 중심입니다. 삼 종은 중고층주택 중심으로 편리한 주거환경을 조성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역이고요. 일반적인 주거지역입니다. 가장 쾌적한 거는 전용주거지역입니다. 다음은 오늘 공부할 준주거지역인데요. 준주거지역은 주거기능을 위주로 이를 지원하는 일부 상업기능 및 업무기능을 보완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역입니다. 전용주거와 일반주거에 비해서 가장 상업적 성격이 가장 강한 지역입니다. 가장 번화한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일반 주거와 전용주거에 비해서 장점이 많은데요. 가장 큰 차이가 건폐율과 용적률의 차이입니다. 용적률이 가장 높은데요. 용적률이 높다는 의미는 건물을 높게 지을 수 있다는 의미이고요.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부동산 가치가 달라지고 경제적 이익의 결과도 달라진다는 의미입니다. 토지 활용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 준주거지역의 인기는 높습니다. 건폐율과 용적률은 법률로 정하고 있는데요.
각 지자체마다 조례를 따로 정하고 있습니다. 준주거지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지자체 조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. 오늘은 준주거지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부동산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저는 강남골드천사 공인 대표 부동산골드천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